반갑습니다. 이제 23시즌에 불새 세트가 rework가 되면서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악사로 시작했다가 이제 불새로 갈아타려고 하니까 이제 아이템이 없잖아요. 그걸 이제 좀 쉽게 조금 간단하게 좀 저렙일 때도 간단하게 이제 세트템을 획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파편을 모으시고 난 다음에 이 무기칸에 가면은 보주 갬블이 있습니다. 보주 갬블을 하면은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불새 세트가 나옵니다. 이거 5개랑 그 다음에 영웅에 가가지고 보면은 하나에 넣을 거 끝없는 깊이의 보주 1개, 총 6개를 획득하고, 이 끝없는 깊이의 보주는 카나에 함에 넣으시고, 이 불새 보주 같은 경우에는 사방 이게 뭐죠? 사장에 이제 넣고 채우고 변환을 하면은 이제 자기가 원하는 세트로 이제 변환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변환하다 보면은 이제 꽤 괜찮은 옵션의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얻을 수 있고, 그리고 5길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사 캐릭으로, 지능 캐릭으로 만들어야지 이제 지능이 붙기 때문에 그거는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5길드 만들고, 그리고 크림슨 만들고, 그래서 불새 하나, 둘, 셋, 넷, 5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고, 그리고 끝걸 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사로 해도 쌍극 정도는 먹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민첩이 좀 달려 있어도 쓰실만 하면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 그리고 회동도 악사로 해도 나오니까 요거까지는 전부 다 이제 악사로 하실 수 있고, 마지막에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는 유언이 이제 종류가 법사로 만들어야 되는데 종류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래서 유언을 나오면은 요것만 이제 악사로 큐브론을 해가지고 재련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조금 <laughs> 만들기가 정말 안 좋아요. 옵션이 진짜 잘 안 떠요. 근데 이 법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불새 법사 같은 경우에는 이 무기가 거의 파밍의 한 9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무기 정도만 괜찮은 옵션 하나 띄우면은 충분하게 높은 단수를 이제 깨실 수 있을 겁니다. 하는 법은 진짜 쉽거든요. 공포악사보다 더 쉬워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좀 너무 세가지고 다음 시즌 되면 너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못 해보니까 요번에 시즌 핫하니까 요걸 한번 해보시는 게 좀 추천드립니다. 기갱도 꽤 재밌어요. 이게 데미지가 세가지고 기동력도 좋고 이래서 쉽게 쉽게 할 수 있고, 기동력 좋고 해서 보업도 괜찮고, 단 한 개 안 좋은 게 저단런이랑 일균 돌기가 조금 안 좋긴 한데 그거는 이제 악사로 돌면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맞춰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